콘텐츠에 강한 대학교를 알려줘.
네, 콘텐츠에 강한 대학교는 경일대학교로 스마트 콘텐츠 대학이 있습니다. 경일대학교는 대한민국 경산시에 소재한 사립대학이며 인류 문화의 발전과 민족 번영에 헌신할 인재의 양성.
경일대학교 스마트 콘텐츠 대학의 핵심만 요약해줘.
네.
K 콘텐츠를 선도하는 경일대학교 스마트 콘텐츠 대학은 에이아이, 엑스알을 비롯한 새로운 기술과 콘텐츠의 만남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사진과 영상 미디어의 예술적, 상업적 현장에 최적화된 사진영상학부는 사진영상 전공과 이미지 테크놀로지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사진영상 전공에서는 순수 예술로서의 사진작가, 방송, 영화, 다큐멘터리 등 영상 제작 전 분야에 특화된 영상 전문가, 그리고 예술 사진과 영상 미디어를 융합한 미디어 아트 작가로 나아갈 수 있으며, 이미지 테크놀로지 전공을 통해 패션, 광고를 비롯한 커머셜 분야의 비주얼 전문가, 그리고 드론, 브이알, 에이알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해 새로운 이미지를 구현하는 뉴미디어 전문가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만화 웹툰 트랙, 애니메이션 트랙, 융합 콘텐츠 트랙으로 이루어진 만화 애니메이션 학부는 만화 웹툰 제작 기법과 캐릭터 디자인을 비롯해 쓰리디 애니메이션 모델링과 기획, 그리고 일러스트레이션과 에이알, 브이알 스튜디오 교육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현직 웹툰 작가, 해외 프로덕션 경력의 교수진과 함께 만화 애니메이션 산업을 이끌어갈 스페셜리스트, 그리고 generalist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는 디자이너로 성장시켜주는 디자인 학부는 이십일 세기 메타콘텐츠 시대의 다양한 디지털 매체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시각영상 디자인 전공, 패션 디자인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메타콘텐츠 시대의 다양한 디지털 매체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시각영상 디자인 전공, 일러스트를 디자인하고 시각적인 콘텐츠를 제작하는 일러스트 디자이너, 디지털 콘텐츠를 기획 제작하는 영상 디자이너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전문 패션 교육을 통해 기획부터 생산, 유통까지 패션 산업의 전 분야에 참여하는 글로벌 패션 전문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패션 디자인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래 게임 시대를 이끌어가는 게임 콘텐츠 전문가, 게임을 상상하고 즐기고 만들어가는 게임 콘텐츠 학과는 창의적 게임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해 게임 그래픽과 게임 소프트웨어 융합 교육을 시행하는데요. 교육 과정에 게임 아트 트랙과 개발 트랙을 구성해 맞춤형 교육을 통한 전문 개발자를 양성합니다. 뿐만 아니라 게임 기획과 e스포츠부를 연계해 아마추어 게이머 교육과 게이머 활동도 지원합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간직한 건축 디자인과는 오천여 명이 넘는 동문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국제건축가협회 유아이에이의 국제기준에 부합하는 체계적 교육과정과 인문예술, 공학과 디지털 융합 교육을 통해 최고 수준의 취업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미디어, 다변화된 콘텐츠 시대에 발맞춰 기획부터 제작 그리고 유통까지 뉴미디어에 최적화된 전문가를 양성하는 미디어 크리에이터학과. 미디어 크리에이터학과는 콘텐츠 산업 전문가를 초빙해 실무 중심의 콘텐츠 융합 교육을 실시하고 학생들이 자신만의 크리에이터 브랜드를 구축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장비와 멘토링을 제공합니다. 미디어 인플루언서 트랙, 콘텐츠 비즈니스 전문가 트랙으로 구성된 교육 커리큘럼을 통해 학생들이 개개인의 특성을 살리고 경쟁력 있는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바탕으로 한 글로컬 콘텐츠 허브, 당신의 상상을 구현하고 내일로 나아가는 경일대학교 스마트 콘텐츠 대학. 콘텐츠에 강하다.
경일대학교 스마트 콘텐츠 대학입니다.